함수의 정의부터 한번 세워봐, 얘들아. 304페이지예요. 우리가 집합을 이미 다 배웠죠, 그치? 집합 X랑 Y가 이렇게 있다고 한번 해보자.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시한 거예요. 그때 이제 X랑 Y에 이런 원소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이때 X의 원소에 Y의 원소를 이런 식으로 짝을 지어줄게요. 이런 관계가 생겼지. X랑 Y의 원소들 사이에 어떤 관계가 생겼지. 그치? 이거를 우리가 대응이라고 해. 집합 X에서 Y로의 대응. 괜찮을까요? 그리고 기호로는 X의 원소를 small x, Y의 원소를 small y 이렇게 두는 거야. 우리가 겨울방학 때 이걸 할 때는 집합을 배우지 않은 상태여서 이걸 설명하는 게 조금 그랬거든? 근데 이제 당당하게. <laughs> 집합을 배웠으니까. 집합 X에서 집합 Y로의 대응, 그리고 이런 식으로 기호로 표현을 한다라는 거. 괜찮죠? 네. 근데 이런 대응들 중에서 되게 특별한 관계가 있어요. 대응들 중에서도 특별한 친구. 걔를 우리가 뭐라고 불러? 대응들 중에서도 우리가 배우는 특별한 친구. 뭐라 해? 함수라고 얘기를 하죠. 함수가 되기, 이런 그냥 일반적인 대응들 중에서 우리가 함수가 되기 위한 조건들이 있어요. 그걸 이제 설명을 해볼게. 자, 함수의 정의는 뭐냐면, 기억나요, 얘들아? 이거 내가 너무 중요해서 맨날 얘기 강조하고 막 맨날 시키잖아. 애들한테 함수의 정의 너희들이 알고 있어야 돼. 너네들 1학년 때부터 대응 배우고, 중학교 1학년 때부터 대응을 배우고, 함수를 배우고, 그리고 1차 함수 배우고 2차 함수 배우면서 함수의 정의를 몰라요, 애들이. 너희들도 1학기 때 2차 함수 엄청 열심히 했잖아. 2차 함수도 함수잖아, 그치? 함수가 뭔데? 지은아, 함수가 뭐야? <laughs> 함수가 뭐야?
함수가 모르면 안 되지. 함수가 뭔지 모르면. 함수가 뭐야? 여기 위에 이렇게 써놓고 싶어. 막. <laughs> 강의실 맨 위에 이렇게 함수가 뭔지 써놓고 싶어. 알고 계셔야 돼요. 함수가 뭔지. 응? X 값에 따라 y가 어떻게 정해져? 몇 개로? 하나로. Y가 하나씩 정해지는. 그러니까 x들이 y를 하나씩 픽하는 거야. 나는 너 이렇게. X 값에 따라 y가 하나씩 정해지는 x랑 y의 대응 관계. 그러면 얘들아, 우리가 x에서 y로의 대응은 지금 앞에서 배웠잖아. 근데 그 대응 중에서도 x 값에 따라서 y 값이 하나씩 정해지는 이 말이 붙으면 걔는 함수가 되는 거야. X가 y를 선택함에 있어서 어떤 규칙이 존재해요. 두 가지. 첫 번째. 요새 연프 많이 유행하잖아. 내가 그때 연프로 설명했던 것 같은데. 최종 선택 시점이야. 얘들 선택하지 않는 건 없어요. 요새는 선택도 많이 안 하더라. 요새는 막 이렇게 원래는 나는 누굴 선택한다 이거 마음이 없어도 이렇게 선택을 무조건 해야 됐었잖아. 그치? 그래서 막 최커, 현커가 막 이렇게 나뉘었잖아. 최종 커플이 됐는데 현실 커플이 아닌 거야. 이런 경우들도 있었죠. 근데 무조건 선택을 해야 돼. 근데 요새는 안 하더라. 최종 선택. 나는 안 할게. 이런 것도 있더라고. 근데 함수에서는 안 돼요. 무조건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하나씩 정해져야 되잖아. 그치? 그럼 어때야 돼? 하나만 선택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나는 선택 안 할래. 이거 안 된다고 했고요. 그치? 나는 너도 좋고 너도 좋아. 이거 돼? 안 돼? 안 돼요. 하나로 정해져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선택을 하되, 그러니까 빵개는 선택하면 안 돼. 무조건 하나만 선택이 돼야 된다라는 거야. 요것만 지켜지면 이때는 우리가 x랑 y의 대응관계 중에서도 함수라는 대응관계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x에서 y를 이렇게 선택을 하는데 집합 x의 원소들이 y의 원소들을 하나씩 픽하는 거야. 얘를 함수라고 얘기를 하고 함수 이름을 여기다가 써주시면 돼요. 이게 f라는 함수야. 이렇게. 이게 함수입니다. 괜찮지? 응. 요거를 집합을 이용해서 한 번 더 써줄게. X의 모든 원소들이 x의 모든 원소 각각에 대해서 y의 원소가 하나씩 대응.
X에다가 y를 하나씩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x가 y를 이렇게 픽하는 거죠. 그치? 하나씩. 걔를 우리가 이런 식으로 나타낸다. 모든 대응이 얘들의 함수인 건 아니에요. 요것들을 만족을 해야 그 중에서 함수가 된다라는 거지. 이해됐어요? 예를 들면은 아까 전에 쓴 거 그대로 한번 해보자. 여기서 2가 A랑 B를 둘 다 선택을 해요. 그러면 이 친구는 함수야 아니야? 함수가 아닌 거예요. 네. 이런 경우는 함수가 아니고 지금 1이 만약에 C를 선택을 했어. 3도 C를 선택했네. 요거는 괜찮지. 근데 2가 A랑 B를 선택을 두 번을 했기 때문에 이 친구는 함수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야. 이해돼요? 네. 그리고 뭐 어렵지 않은데요. 예를 들어서 X가 Y를 선택을 할 거야, 이번엔. 얘는 함수가 아닌 경우고 함수인 경우를 하나만 그려보자. 예를 들어서 1이 A를 선택해. 2도 A를 선택해. 얘들아, 그러면 요거는 가능해, 불가능해? 가능해. 그치? 선택을 했고 하나만 선택했으니까 괜찮은 거야. 1의 함수값도 A고 2의 함수값도 A인 거지. 그리고 3은 뭐 C를 선택을 했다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여기서 이 자리에 나온 요 X들 있죠? 얘를 정의역이라고 불러. 집합의 이름이야. 자, 요 친구를 우리가 공역이라고 불러요. 그 공역 중에서도 얘들아 A랑 C 같은 경우는 선택을 받았고 B는 선택을 못 받았지. 그래서 A랑 C 같은 경우는 이름이 따로 있어요. 선택받은 친구들에서 치역이야. 이 치역은 얘들 여기서 값치거든? 함수 값들을 모아놨다 이거야. 여기서 지금 B 같은 경우는 함수값이 될 수가 없어요. A랑 C만 선택을 받았고 A랑 C만 함수값이 될 수 있는 거야. 우리가 이걸 어떤 식으로도 표현을 하냐면 1의 함수값이 A다, 2의 함수값이 A다, 3의 함수값이 C다 이런 식으로도 표현을 하잖아. 괜찮을까요? 네. 그리고 치역을 나타내는 조건 제시법이 얘들아 있어요. 자, 치역은 누구를 말을 하는 거냐면 x의 함수값을 얘기를 하는 거야. x의 함수값이 치역의 원소가 됩니다. 그 중에서 이 x는 누구냐면 정의역 안에 들어있는 원소들이 선택한 x값, fx값. 그치? 이 친구가 치역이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요거 자체를 우리가 치역이라고 정의를 해요. 너희들이 이걸 보고 치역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야 돼. 괜찮죠? 네. X에 속한 원소들이 선택한 함수값들을 우리가 치역이라고 한다. 그래서 얘들아, 치역은 공역 Y의 부분집합이라고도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공역 애들 중에서 선택을 받은 친구들이니까. 괜찮지? 네. 여기서 이 fx 얘를 함수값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함수값.
여기서 이 치라는 글자가 값치라고, 한자로. 그쵸? 네, 필기. 옛날에 우리 함수 공부할 때 내가 내 동생이랑 내 엄마랑 내 할머니 이름 막 까면서 얘기했던 거 기억나? 이제 그건 안 할게. 많이 했으니까. 괜찮지? 해줄까? 어. <laughs> 서로 같은 함수. 이제 함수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이제 익숙해졌죠? 들으니까 기억났지? 만약에 fx라는 함수랑 gx라는 함수가 같다라고 내가 얘기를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는 거냐면, 첫 번째, 정의역과 공역이 f의 정의역 그리고 g의 정의역이 같아야 돼요. 그리고 f의 공역, g의 공역이 같아야 돼요. 그래서 얘네들이 각각 둘 다 같다. 두 번째, 그 정의역에 속하는 모든 원소 x에 대해서 함수값이 같아야 돼. 즉, x에 대한 함수값과 x에 대한 gx, 얘네들이 지금 같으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얘들아, 모든 실수가 아니라 우리가 정의역이 만약에 제한되어 있으면 그 정의역에서의 함수값만 확인을 해주면 된다라는 거야. 예를 들어서 fx는 x라는 식이 있고 gx는 x 세제곱이라는 식이 있어. 이때 만약에 이 친구의 정의역이 마이너스 1, 0, 1이래. 얘도 지금 정의역이 마이너스 1, 0, 1이래. 괜찮아? 네. 이때 f 마이너스 1도 마이너스 1, f0도 0, f1도 1이지. G에서도 그 대응관계가 완전히 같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0, 0, 1, 1을 지금 다 지나는 거야. 그러면 이때는 얘네들이 같다라고 얘기를 한다고. 이해돼요? 기호로 잘못 썼는데 서로 같다라고 하면은 이때는 F랑 G가 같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요. 만약에 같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F랑 G가 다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그러면 조건이 뭐야? 첫 번째는 정의역과 공역이 각각 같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 정의역에 대한 함수값, 즉 치역들이 다 똑같으셔야 돼요. 알겠지? 네, 요 두 가지 조건에 만족을 하셔야 되는 거고. 자, 그래프에 대한 얘기도 한번 해보자. 그래프가 뭔지도 너희들한테 내가 여러 번 설명했는데 그래프는 그냥 그래프가 아니야. 그래프도 정의가 있어요. 뭐야, 그래프는? 그래프가 뭐야? 라고 얘기하면 애들이 그냥 그래프요 이렇게 하고 넘어간단 말이야. <laughs> 정의를 얘기를 해야 돼요. 그래프가 뭐야?
일단 뭐 어디서 내가 그걸 그려야 돼? 그리면 도화지에 그리잖아. 그치? 그래프는 어디에 그리는 거야? 좌표 평면에다 그리는 거야. 다시, 그래프는 어디다 그리는 거야? 좌표 평면에다 그리는 거야. 좌표 평면은 x축하고 y축이 등장하죠. 그치? 여기서 fx는 y값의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위아래의 역할을 하는 거지. 정의역에 속하는 그 x는 왼쪽 오른쪽의 역할을 하는 거고요. 괜찮아? 네. 그러면 지금 여기서 우리가 y는 fx라는 함수가 있을 때 이거의 그래프를 그린다라는 건 무슨 말일까요? 여기서 얘들아, 정의역의 원소 x의 함수값으로 fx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즉 x가 y의 원소인 fx를 선택을 딱 하는 거죠. 괜찮아? 그때 우리가 뭘 나타내는 거냐면 좌표평면에다가 모든 x, fx를 내가 점을 찍는 거야. 얘를 좌표평면에 점을 찍는 거야. 네, 그걸 우리가 그래프라고 해요. 그래서 그래프다라고 얘기를 하시면 이렇게 원소나열법, 아니 조건제시법으로 나타냅니다. 그래프의 원소들은 뭐가 되는 거냐면 순서상 x, fx들, 이 친구들이 지금 그래프의 원소들이 돼요. 그리고 이 친구들에 대한 부연 설명은 뭐냐면 x는 정의역 large x에 속하는 원소들이다. 그러니까 정의역 large x에 속하는 모든 원소들의 함수값 fx를 x, fx들 싹 다 모으면 걔가 그래프가 된다고. 그래서 이 그래프를 내가 좌표평면에 그릴 수가 있어요. 요거를 나타낼 수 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내가 점들을 찍었을 때 여기 이 선을 이루고 있는 이 모든 점들은 얘가 x고 이 친구가 fx일 때 y는 fx다. 이런 관계를 만족을 한다라는 거야. 괜찮아? 네. 그래서 이 그래프를 통해서 우리가 함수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 원의 방정식 다 했지? 이게 원의 함수 이런 얘기는 안 하잖아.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좌표 평면에다가 원의 그래프, 원의 방정식을 이렇게 딱 찍어보면 원의 그래프라고 얘기를 하면 안 돼요. 원의 방정식이야. 그러면은 하나의 x값에 대해서 y값이 두 개가 나와.
그럼 이때는 얘가 함수야, 아니야? 함수가 안 되는 거야. 포물선 중에서도 얘들아, 포물선이 2차 함수는 이런 식의 포물선을 가져요. 그러면 내가 아무리 세로선을 그어도 딱 한 점씩에서만 만나지. 그치? 이때는 이 친구가 함수가 돼요. 근데 포물선 중에서 이런 포물선도 있어요. 요렇게 누워있는 포물선도 있고 얘도 포물선이고 얘도 포물선이야. 근데 얘만 2차 함수죠. 얘는 2차 함수라고 해야 돼? 안 해요. 그럼 이 친구들은 왜 그런 거냐면 여기서 하나의 x값에 y값이 두 개가 나오는 거야. 이때는 얘가 함수값이 돼, 안 돼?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들아, 마찬가지로 좌표평면이 이렇게 있을 때 얘는 함수가 돼. 왜냐면 x값 하나당 y값이 하나씩 존재하니까. 근데 좌표평면에서 요런 친구들은 함수가 안 돼요. 이 x값 하나에 y값이 무수히 많이 달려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 x는 진짜 욕심이 많은 거죠. 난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선택. 이렇게 한 거야. 하나만 딱 선택해야 되는데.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응. 필기. 1번 문제부터 한번 얘들아 보자. 1번의 정의역으로 0, 1, 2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공역으로 0, 1, 2, 3이 있어. 이때 우리가 함수가 될지를 판단하는 거야. 기역. 이제 x가 x 플러스 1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0, 1, 2면은 1, 2, 3을 선택하는 거지. 그치? 그럼 원소들이 다 각각 하나씩 대응되니까 기역 맞습니다. 그치? 니은. X가 이번에는 x-1의 제곱을 선택하는 거야. 그럼 0, 1, 2 얘네들에 대해서 함수값이 다 있어야 돼. 이 친구 0은 누구한테 화살을 쏴?
1,
1. 1은요? 0. 2는요?
1.
1. 그러면 이 친구들은 다 각각 화살을 쐈지? 그래서 니은도 맞습니다. 0, 1, 2, 3이 여기 지금 안에 들어있으니까. 그쵸? 디귿. 아, 여기가 x-1이었네. 얘가 디귿이네. 얘가 기역. 기역. 그러면 x-1. 이 친구는 0, 1, 2가 지금 1을 이렇게 빼시면 마이너스 1, 0, 1 이렇게 되잖아. 그럼 마이너스 1이 지금 치역에 있어, 없어? 공역에 없어. 그래서 얘는 선택이 지금 못하는 거야. 선택을 못하니까 이 친구는 지금 탈락. 리을. X가 x세제곱한테 화살을 쏴요. 0, 1, 2가 화살을 쏘는데 0은 지금 0한테 화살을 쏘는 거 가능, 1은 1한테 화살을 쏘는 거 가능. 근데 2는 8한테 화살을 쏴야 되는데 8이 있어, 없어? 없으니까 2가 화살을 못 쏘는 거야. 그래서 얘는 지금 함수가 아니죠.
2번 얘들아 보세요. 기역은 어떻게 생겼냐면 함수가 요런 그래프로 생겼어. 이 친구는 지금 x 하나당 y 하나값이 연결이 되니까 함수가 맞아요. 니은도 좌표 평면에 요렇게 생긴 친구야. 그러면 모든 x들이 다 한 명의 y한테 화살을 쏘는 거긴 하지만 무리는 없어요. 그치? 다 화살을 쐈으니까 니은도 맞고, 디귿은 맞아 틀려 얘들아. 이거 아까 안 된다고 했죠? 그치? 리을도 마찬가지로 포물선은 맞는데 여기서 지금 x값 하나에 y값이 두 개가 막 연결되니까 안 돼. 그리고 리을은 내가 한 가지 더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요렇게 돼 있을 때 얘들아 요 점 앞에 있는 친구들 있지? 얘네들은 화살을 지금 못 쏜 거야. 그러면 이런 경우에도 함수는 안 돼요. 미음은 이거 괜찮아 안 괜찮아? 괜찮죠? 비읍 보세요. 비읍. 다 그리진 않고 조금만 그려볼게. 이런 형태가 돼 있어. 그러면 얘들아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모든 x들이 다 하나씩 쏟고 다시 여기로 돌아왔을 때는 얘가 화살을 맞는 거야. 그치? 빈틈없이 다 맞고 있죠? X들이 y들한테 화살을 다 쏘고 있어요. 비읍 그래서 괜찮습니다. 넘어가서 3번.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연결을 했을 때 여기는 비어있지만 여긴 있으니까 빈틈이 전혀 생기지가 않는 거야. 어떻게 세로선을 그어도. 그쵸? 네. 이게 이렇게 맞물려야 됩니다. 이렇게. 넘어가서 4번. 네, 3번이죠. 자, x의 정의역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요렇게 있고, y는 뭐냐면 y의 원소가 y인데 y는 정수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이때 fx를 이렇게 정의하는 거야. 함수값은요 x 플러스 3인데 x가 0보다 클 때, 그리고 x가 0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얘기하네요. 이때 F7역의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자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x라는 친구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이렇게 돼 있는데 얘가 지금 화살을 쏴요. 여기까지는 지금 요걸 따라가서 화살을 쏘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하시면 뭐가 나오죠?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5한테 화살을 쏴요. 정수니까 괜찮지. 자, 마이너스 1도 화살을 쏴봐. 마이너스 2한테 화살을 쏘는 거야. 0은요? 마이너스 1 이렇게. 자, 1은요? 4한테 화살을 쏘네. 2는요? 5한테 화살을 쏘네요. 그러면 얘네들을 전부 다 더하는 거니까 겹치는 거 없고요. 1 이렇게 나오네. 그치? 네.
2번. 2번은 그냥 말로 한번 해보자. 얘들아, 여기서 R에서 R로의 함수, 그러니까 정의역과 공역이 둘 다 모든 실수가 되는 거예요. 이때 마이너스 1에서의 함수값은 지금 위에 걸 타고 가니 밑에 걸 타고 가니? 위에 걸 타고 가. 그럼 마이너스 1을 x자리에 넣어봐. 그럼 얼마 나와? 얼마 나와? 3 나오죠. 그치? 2는 지금 밑에 걸 타고 들어가는 거니까 합하면 얼마 나와? 3 나오죠? 그래서 둘을 더하니까 6 요렇게. 됐지? 네. 필기 한번 해보세요. 4번도 한번 보세요. 얘들아, 4번은 지금 F랑 G가 모두 다 정의역을 마이너스 1, 0, 1로 한대요. 이때 F랑 G가 같은 함수인 걸 고르래. 그러면 기역 보세요. 지금 fx가 x니까 fx 같은 경우는 f-1이 마이너스 1, f0은 0, f1은 1이지. 그치? 그 다음에 gx는 x세제곱이야. 얘도 그러면은 g-1이 마이너스 1이고 g0이 0이고 g1이 지금 1이네. 요 대응관계들이 전부 다 같아야 돼요. 그쵸? 그래서 기역은 맞는 말. 서로 같은 함수입니다. 니은. Fx는 지금 x-1이래. 그러면 얘네들 마이너스 1, 0, 1에 대해서 얘네들을 지금 대입하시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이렇게 되겠지. gx 같은 경우는 x 플러스 2래요. 그러면 마이너스 1, 0, 1일 때 얘들은 당연히 다르지 않을까? 대응관계가? 여기는 지금 1이고 2고 3 이렇게 되는데 다 다른 애들한테 화살을 쏘네. 디귿. 이번에는 fx는 절대값 x 플러스 1이고 gx는 x제곱 플러스 1이래. 그럼 마이너스 1, 0, 1에 대해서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2, 0을 집어넣으면 1, 1을 집어넣으면 2 이렇게 되죠. 얘도 마찬가지 마이너스 1, 0, 1을 넣었을 때 2, 0, 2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거 1이죠. 미안. 그치? 그래서 지금 이렇게 봤을 때 대응관계가 전부 다 같은 거야. 맞아? 네, 그래서 디귿도 서로 같은 함수. 넘어가서 5번. 자, 5번에 어떤 함수 fx가 이런 조건을 만족한대요. 내가 x 플러스 y에서의 함수값이 fx의 함수값, 즉 x에서의 함수값과 y에서의 함수값을 더한 것과 같다라는 게 만족이 된대. 그리고 우리한테 주어져 있는 게 f2가 6이다라는 게 주어져 있어요. 기역, 아니 1번. f0을 지금 구해라. 이런 얘기. 그럼 얘들아, 우리가 2를 이용을 해야 돼. 그럼 내가 x자리에 2를 넣고 y자리에 0을 넣으면 요렇게 되잖아. 그치? 근데 F2는 6이라며. F2도 6이지. 그럼 얘가 얼마였을까? 0이었겠네. 따라서 F0은 0인 겁니다. 이해돼? 네. 2번. 2번은 어떻게 돼 있냐면 2번은 F1을 구해보래. 우리가 아까 전에 했던 방식대로 1, 0을 넣으면 F1은 F1 더하기 F0인데 F0이 0인 거니까 F1은 F1이다 이런 거밖에 얻어내지 못한단 말이야. 좀 다른 방법이 필요할 것 같아. 2를 이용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는 거야. 예를 들어서 우리가 1 더하기 1 이렇게 x랑 y 자리에 1 더하기 1을 넣으면 얘가 F1 더하기 F1이 돼요. 근데 이 친구가 F2랑 똑같은 거니까 6인 거잖아. 그래서 F1은 얼마였을까? 3이었던 거죠. 그치? 3번. 이번에는 F-10 더하기 F20을 한번 구해보래요. 그러면 F-1부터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자. 마이너스 10으로 가야 되니까. F-1 더하기 1 이렇게 쓰면 얘는 F-1이랑 F1이야. F1이 지금 3이었지. 근데 얘가 0이지. 그 얘는 얼마였을까? 마이너스 3인 거야. 그러면 얘들 F-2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얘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마이너스 6이지. 그치? 그 같은 방식으로 F-3은 요렇게. 그러면 F-1 더하기 F-2니까 얘가 마이너스 6이었고 얘가 마이너스 3이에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 9잖아. 그쵸? 그러면 이제 F-10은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3일 때 마이너스 9고요. 마이너스 2일 때 마이너스 6이야. 여기서 3이 곱해지는 거 보여? 마이너스 2에다 3을 곱해서 마이너스 6, 마이너스 3에다가 3을 곱해서 마이너스 9. 이런 식으로 얘들아 x랑 y 사이의 그 관계성을 찾는 거야. fx가 정확한 식으로 주어지진 않았지만요. 규칙들을 보고 x랑 y의 대응 관계에는 이런 관계가 있구나 이런 걸 판단하는 거죠. x 자리에 3을 넣었을 때, 아니 3을 곱했을 때 y 값이 된다고. 그러면 지금 x가 마이너스 10일 때 y 값은 얼마였을까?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30이 되는 거지. 약간 표정이 이상한데? 괜찮아요. 이제 됐어? 그러면 얘들아, 거꾸로 F20은 뭐가 될까요? 이거를 반대 방향으로 하면 되는 거니까 F2는 지금 아까 6이었잖아. 그럼 F3 같은 경우는 1 더하기 2니까 얘가 9가 돼요. 그쵸? 땡땡땡 가다가 F20은 뭐가 될까 그러면? 60이 되겠죠. 맞아요? 네, 그래서 마이너스 30이랑 60을 더해가지고 최종적으로는 답이 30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괜찮지? 네. 규칙들을 찾아가지고 x랑 y 사이의 관계를 파악하는 거야. 필기 한번 해보세요.